어. 근데 되게 좀, 음, 화려하다.
화려하다. 머리랑 비슷하다.
어.
음. 아, 이런 거 눈 밑에 이렇게 해도 예쁠 것 같은데.
그죠. 아.
오, 대박이야.
음.
근데 이거는 진짜 좀 이렇게 무대에 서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좋겠다. 아니면 정말 클럽 가거나 좀 스페셜한 날에.
저 이렇게 눈 밑에 한 거 예쁘지 않아요?
어.
너무 예쁜데?
오, 예쁘다.
아, 그렇게 살짝만. 어, 어,
살짝만 해도 너무 예쁜데?
음, 저희 이런 메이크업 좋아해요.
어, 어. 어. 어, 예뻐, 예뻐.
아, 진짜 잘 어울려요.
괜찮아. 어.
너무 예뻐요.
어.
완전 좋아.
아, 근데 이렇게 큰 약간 스톤 펄 있잖아요.
예쁘다.
응.
주얼리 느낌 나는 그런 큰 글리터 제품은 사실 국내에서 찾긴 쉽진 않거든요.
맞아요.
왜냐면 잘 떨어져요, 또. 있어도.
근데 이거는 되게 잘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거 봐.
또 젤 타입이라서.
그러니까 이거 봐, 나 이거 봐봐.
색깔이 너무 예쁜데?
어, 되게, 어, 되게 강렬해.
어. 약간 파티 룩이나
적당히 있는 게 아니야. 와.
너무.
어.
페스티벌 때.
물 젖고 땀 젖어서 이렇게 더 반짝반짝하면 더 예쁠 스타일인데 코도코라니하고 조이가 이거 하고 무대 오르면 진짜 카메라 뚫지.
음. 응. 그치.
그리고 저는 이 병 안에 들어있는 하이라이터가 되게 마음에 드는데 저 지금 안쪽에 살짝 한 거거든요, 하이라이터.
음.
살짝 했는데 되게 자연스럽고
자연스럽다.
우와.
광택감 있어요. 되게 가볍게.
어.
그래서 컬러도 네 가지 컬러나 있어가지고 피부톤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오.
우리 계속, 어, 너무 예뻐요.
근데 진짜 예뻐.
어, 예뻐, 예뻐.
오, 진짜 예뻐.
딱 여자들이 좋아하는 메이크업 아이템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머. 그러네.
거기 들어가면 다 이렇게 되는구나.
저 봐봐. 아, 그렇다니까.
그니까 지금 거기 광경이네.
정신을 놓는다니까.
지금 이거의 열 배예요, 거기 들어가면.
아.
다 여자들이 그냥 자기 세상에서 그냥 메이크업 세상에 빠져들어가지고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근데 지금 이렇게 테스트 한 거가 되게 아트 같지 않아? <laughs> 어, 어때?
조이 씨도 지금 그래.
멋있네. 되게 어메이징해, 지금. 나 이거 좀, 어머, 조, 조이야. <laughs> 뭐라고, 뭐라고 색칠한 거니? 하트 두 개에다 십자가.
그냥, 그냥 약간 있어 보이죠, 약간.
어, 되게 예쁘잖아.
이 G 브랜드의 입덕 포인트는 굉장히 새롭습니다. 첫 번째는 pink and manner. 이, 네, 정말 모든 tone and manner를 핑크 컬러로 통일했어요.
어.
아, 여기가 시스템이 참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보고 있잖아.
너무 잘 돼.
그러면 핑크 점프수트 소녀들이 다가와. 쓱 와가지고 이거 좋아?
맞아요.
그러고 이렇게 아이패드 쓱 내밀어. 그럼 거기 어느 순간 이름을 기입하고 카드를 꺼내고 있어.
어. 어.
어머나.
어, 쓱 그 자리에서
어머, 어머. 자동으로, 나도 모르게.
네.
자연스럽게 주문이 들어가요. 그럼 어느 순간 누군가가 나의 이름을 불러. 지수? 이렇게 불러.
어.
그러면 쇼핑백이 나에게 와요.
그 쇼핑백에 이렇게
어.
되게 희한해요, 여기.
또 이름도 써줘서 오고
그렇게 돼 있어.
어.
음.
아이린 킴.
예.
아, 김씨였군요. <laughs>
김아이린 언니.
김아이린, 김아이린.
어.
한글 이름도 있어요?
네, 있어요.
뭐예요?
어, 뭐예요?
김혜진.
어, 잘 어울린다,
오.
아, 그래요?
혜진. 어.
김혜진입니다.
아, 아이린으로 저희가 다시 부를게요.
네. 혜진이님.
심지어 제품을 사면은 주는 이제 그 에어캡 파우치도 핑크, 언니 가지고
그래.
아,
아까 아까 아까.
오셨죠? 네.
맞아요.
어, 이거.
이 뽁뽁이 파우치.
이게, 어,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사실.
이것도 핑크색이잖아요. 네.
어.
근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인기가 굉장히 많은 상품이라서 실제로 이 파우치를 받으려고 이 G브랜드 화장품을 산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정도로 인기가 굉장히 많아서 이 뽁뽁이 파우치만 따로 판매도 한다고 해요.
음. 음. 진짜?
하나 더 달라면 절대 안 줘요.
어...
오.
너무 예뻐가지고 어차피 많이 사니까 두 번 방문한 적도 있어요.
응.
어.
어, 이거 갖고 싶어서?
음.
심지어 린드라 메딘이 이제 패션위크에서 이걸 클러치처럼 이렇게 들고 나오기도 했다고 해요.
어. 어, 아우, 멋있다.
정말 아이코닉한 아이템이 돼버렸어요.
음. 아니, 그러니까 사실 이거 되게 그냥 지퍼백 같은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지.
어, 지퍼백이고 여기 지퍼백 안에 좀 그 뽁뽁이 좀 넣으면 될 것 같은데 또 린드라 메딘이 드니까 정말 백처럼 굉장히 자연스럽고 멋지네요. 쿨하고. 아,